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요즘 일본의 엔화 환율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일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본 경제에 대해서 보다 쉽고 그리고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달라는 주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의 말씀에 좀 부응하고자 이번에는 초엔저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미국 대선으로 인해서 엔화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트럼프 피격 사건, 또 해리스의 무대 복귀, 이걸로 인해서 엔화가 상당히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국제 정세를 우리가 알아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본 경제에 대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어서 오늘은 그 기초 작업으로서 일본 엔저의 현상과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달러당 엔화가 160선을 붕괴하는 게 기정화되는가? 이 문제가 엔화에 대해서는 지금 화두죠. 사실 금년 4월 달에 한 번, 그리고 금년 6월 27일 날 한 번 달러당 160엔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이제 150엔대로 지금 접어들었는데, 이런 엔화 약세 추이를 우리가 조금 보면 2017년까지는 거의 100에서 110엔대였죠. 그러다가 쭉 밀려서 2022년 10월까지는 약 150엔대까지 갔다가 다시 원상복귀를 다 하진 못했지만 120엔대까지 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최근에 들어서 150엔대에 진입해서 계속 지금 150엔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엔저 현상이 왜 일어나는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머릿속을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가장 큰 이유는 미일 간의 금리 차이입니다. 특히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물가 상승률이 높아짐에 따라서 불과 16개월, 17개월 사이에 금리를 5.25% 상향을 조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미국 금리는 올라가고, 반면 일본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해왔죠. 금년 3월 달에 풀었지만 계속 지금까지 마이너스 금리를 금년 3월까지 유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차이 때문에 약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 가장 큰 이유고요. 두 번째는 일본 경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다시 이제 부진하는 그런 성장률 둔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월별 실질 임금 상승률이 2년째 지금 마이너스죠. 또 개인들이 국내 투자보다 해외 투자를 많이 하죠. 그리고 디지털 적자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일본 기업이 엔화를 달러로 바꿔서 해외 IT 기업에 지불하는 이런 디지털 결산, 그래서 디지털 적자가 증가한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이유로 꼽히고 있고, 또 하나는 근본적으로 일본은 원래 막대한 정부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국가라고도 일컫는 거죠. GDP 대비, 국내 총생산 대비 약 250% 정도 부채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부채죠. 그래서 국가 예산의 4분의 1 정도를 늘 이자 빚 갚는 데 쓰는 나라로 일본이 재정 구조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유로는 일본은 국채를 해외의 주요 국가의 국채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로 소문이 나 있죠. 특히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죠. 그런데 그럼 미국 국채를 팔면 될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환율 방어를 위해서 일본이 미국 국채를 많이 팔 경우 국채 금리가 올라가고, 국채 금리 올라간다는 건 바로 저 채권 가격이 하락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양국 금리 격차가 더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네 가지 주요 이유 때문에 지금 계속 엔화는 약세고 달러는 강세라 이거죠. 달러 독주는 아마 지속될 거다. 당분간. 미국의 금리 인하 시점이 지금 오리무중이고, 또 유럽중앙은행, 그 다음에 영국, 캐나다, 스위스 이런 주요국이 줄줄이 지금 금리를 내리거나 내릴 예정으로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국제 환경을 봐가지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일본 정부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 일본 정부는 왜 외환 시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는가? 엔화가 그렇게 많은데. 그래서 사실 2022년 10월에 6조 3천여 엔, 우리 돈으로 보면 63조 원이죠. 그리고 또 금년 5월에 10조 엔, 약 100조 원을 투자해서 달러를 매각하고 엔화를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슈퍼 엔저에 대응해서 일본 정부도 나름대로 외환 시장에 개입을 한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일본 전체 경제 규모에 비해서 미봉책이었다. 일본이 오히려 지금 관망을 하고 있는 게 아니야. 일본 정부에서. 그런 주위로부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24년 3월 달에 하여튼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가 종료된 거는 굉장히 이건 의미 있는 일이다. 왜 그러냐면은 이런 마이너스 금리가 종료됨으로써 일본이 앞으로 언제든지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내비쳤고, 또 지금 장기 금리의 지표가 되고 있는 10년 만기 국채 금리도 연 1.075%를 지금 윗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금리 인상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될 것이다. 이런 게 지금 전체적인 전망이죠.
자, 그러면은 엔화가 약세가 되면은 일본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를 한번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일본이 진짜 엔화 약세를 탈출할 의도가 그리고 또 의향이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엔화 약세의 가장 큰 영향은 뭐냐면은 외국에서 들어온 무기 이런 거에 대한 비용이 증가하죠. 달러로 지불하니까. 특히 이제 스텔스 전투기 같은 경우는 일본이 거의 장기 계획으로서 지금 147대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지금 구입을 하고 계속 있는 중이죠. 특히 또 외국산 기계류, 예를 들어서 도쿄 공업대학의 슈퍼컴퓨터가 리스료가 엔화 약세로 30%씩 증가하고 있다. 이런 걸 보면은 엔화 약세가 일본 사회 전반에 미치고 있다. 또 우리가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인재, 과학기술, 방위 분야까지 이런 영향이 있다. 왜? 동경의 IT 엔지니어 연봉이 62,000달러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같은 급의 일꾼의 연봉의 4분의 1밖에 안 되고 또 싱가포르, 베이징보다도 30%가 낮다. 특히 현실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거는 초등학교 급식에서 미국산 쇠고기가 사라지고 있다. 이런 거는 굉장히 눈에 띄는 거죠. 달러 인덱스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달러 인덱스는 달러와 가치인데, 그러니까 달러 말고 다른 주요국 6개 국가의 가치에 비해서 달러 가치가 얼마나 있는 걸 이제 대하는 게 달러 인덱스인데, 달러 인덱스가 지금 103.75까지 집계가 됐다. 그래서 굉장히 달러 인덱스에서 일본이 손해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전망을 우리가 말씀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GDP 증가율을 어느 정도 전망하고 있는가가 지금 중요합니다. 일본은 지금 내각부 그리고 뭐 세계은행, 일본은행 전부 다 증가율을 지금 낮추고 있습니다. 내각부 같은 경우는 0.9%, 또 이제 일본은행 같은 경우는 0.7%, 뭐 세계 뭐는 0.8%로 연초비에 비해서 낮게 책정하고 있다는 거죠. 이 이유는 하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대표적인 게 도요타 자동차, 그러니까 일본의 제조업의 주축인 도요타 자동차, 수출의 주축인 도요타 자동차가 품질 인증면에서 일본 정부의 엄격한 규제에 위반을 했다. 그래서 일부가 생산이 중단되고 또 전 세계적으로 도요타 이미지를 흐려가지고 굉장히 도요타 자동차가 침체를 맞았다. 이런 게 원인이 되고, 또 하나는 엔화 약세에 의한 물가 상승으로 해서 개인 소비 증가가 둔화됐다. 일본의 어떤 GDP 증가율, 국제통화기금이 또 하향 조정했고 세계 경제 전망에서도 0.7% 이런 전반적으로 하향치를 내놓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은 당분간 연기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
전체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려면 모든 경제 구조가 인상하게끔 돼야 되는데 지금 전망치가 하락하는 이런 걸 봐가지고 그럴 가능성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일본은행이 국채 매입 축소 계획도 7월에 지금 발표하기로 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아마 잘해야 10월에 금리를 인상할까 말까 하지 않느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국채 보유 이런 규모도 지금 줄어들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앞으로 엔화 약세의 전망은 단기적으로 보면 금년 하반기에 환율의 변동폭은 크지 않을 거다. 잘해야 10월 달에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미일 통화 정책 방향이 가장 중요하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어떤 정책을 취하는가가 일본 은행의 통화 정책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엔화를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엔테크를 하신 분들은 감안을 해야 될 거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엔화의 전망, 약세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이 엔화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이 엔화 약세를 이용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